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의 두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이니까 마이너스 a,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b가 되겠죠. 이렇게. 그죠? 일단 우리 알고 있는 거를 쓰는 거야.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0의 두 근이 알파분의 1, 베타분의 1이야. 그럼 두 근의 합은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이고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b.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알파분의 1, 베타분의 1이니까 알파 베타분의 1이죠. 얘가 a분의 c니까 a가 되겠죠. 이렇게. 그치? 자, 지금 우리가 뭘 구해야 되는 거야? 여기서 a하고 b를 구해야 되는 거죠. 응? A하고 b를. 그죠? A하고 B 실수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알파 베타를 구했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만들어봐요. 여기를 식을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로 구할 수 있겠죠? 그럼 알파 베타가 몇이에요? B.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. 이렇게 쓰고 는 B, 마이너스 B. 그치? 자, 그러면 또 여기도 알파 베타가 B니까 얘가 B면은 식이 B분의 1이 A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럼 두 개 연립하면 되겠죠? 이렇게. 그럼 얘가 넘기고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없어지고 A는 B제곱 나오죠. 그치? 자, 그러면 A 대신에 B제곱일까? 얘가 A가 B제곱이니까 B제곱. 그럼 B가 넘어가. 그러면 1은 B세제곱이네. 그래서 B가 몇 나와? 1 나오죠. B가 1이니까 대입하면 A도 몇 나와? 제곱이니까 A도 1 나오겠죠. 이렇게. A는 1, B는 1. 324번. 324번. 다음은 2 맞아요? 답이? 2 맞죠? 이렇게 풀어가면 돼요.